안녕하세요. 건강의 달인 건달입니다. 인터넷에 재미난 이야기가 있어서 오늘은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외국에는 없는데 우리나라 사람들만 먹는다는 음식이 있는데요. 무엇일까요? 이미 아는 부분도 있지만요, 그렇지 않은 것들도 있어서 각 음식에 들어있는 영양소의 기능에 대한 부분과 그 음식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누구나 짐작하는 번데기입니다. 동남아시아에서는 다양한 곤충 요리가 있는데요. 전갈 요리는 물론이고요, 심지어는 바퀴벌레 튀김도 있는 거 알고 계셨죠? 그런 것에 비하면 번데기는 아주 양반이고 맛도 좋은 편인데요. 저 어릴 적에는 번데기에 소금 넣고 삶아서요, 신문지 종이에 이렇게 꽃갈 모양으로 접어가지고 십 원어치씩 팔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는 돈이 귀하던 시절이라서요, 고물이나 고철을 가져와도 얻어먹을 수가 있었던 것이 바로 번데기였는데요. 번데기는 고단백질 식품으로요, 기력회복, 소화기 건강, 혈관질환개선, 뼈건강, 빈혈개선, 탈모예방, 두뇌건강 및 치매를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되는 식품이었는데요. 번데기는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적은 양으로 포만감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고요, 단백질을 비롯하여서 다양한 영양소를 공급해주는 아주 우수한 식품입니다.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함유한 완전 단백질 식품이죠. 번데기탕이나 번데기 통조림은요, 나트륨 함량이 높기는 합니다만 자주 먹는 식품은 아니기 때문에 맛있게 즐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도 짐작이 가능한 홍어입니다. 우리나라 사람 중에서도 호불호가 분명하게 갈리는 식품인데요. 발효식품의 특징으로 한번 그 매력에 빠지게 되면은요, 그 맛을 대체할 식품이 없다라는 것이죠. 홍어는 연골 어류이기 때문에요, 뼈를 구성하는 연골 성분인 콘드로이친과 콜라겐이 풍부해서요, 관절 건강에 좋다라고 알려져 있죠. 이뿐만 아니라 번데기와 같이 저열량 고단백 식품은 물론이고요, 혈관 건강에 좋은 디에이치에이나 이피에이와 같은 오메가삼 지방산도 함유하고 있어서요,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피로회복제에 함유되어져 있다는 것으로 잘 알려진 타우린도 있어서요, 피로를 회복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간 기능을 활성화해서 해독을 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의외의 식품인데요, 콩나물입니다. 숙주는 중국을 통해서 세계 여러 나라에 전파되어 가지고 숙주를 요리에 활용하는 나라는 많이들 있는데요. 유한양행 창업주인 유일한 박사님도 미국에서 사실 때 숙주를 유통한 것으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콩나물은 동남아에서도 볼 수가 없고요, 우리나라에서만 먹을 수 있는 식품인데요. 세계적으로 콩나물을 재배하는 나라는 우리나라가 유일합니다.
세계 일 차 대전 때 방공호에 전쟁을 치르던 병사들이 하나둘씩 괴혈병으로 죽어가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전쟁통이다 보니까 싱싱한 과일이나 채소 공급이 없었고 통조림으로 연명을 했기 때문인데요. 이때 방공호에는요, 콩은 있었다라고 하더라고요. 콩나물은 햇볕이 없어도요, 물만 주면 신기하게도 비타민씨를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내는 신기한 식물인데도요, 외국에서는 콩나물을 먹어본 적이 없어서 모두 괴혈병으로 사망한 일이 벌어졌다라는 슬픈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마 이것이 우리나라였다면요, 이런 비극은 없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콩나물은 아스파라긴산이 풍부해서요, 괴혈병은 물론이고요, 해독에도 도움이 되는데요. 특히 술독을 해독하는데 이보다 좋은 것이 없다 할 정도로요, 콩나물국은 시원함을 우리에게 선사하죠. 콩나물은요, 식이섬유도 풍부하지만 소화가 잘 되는 편이어서요, 위가 약하신 분들도 쉽게 드실 수 있는 식품입니다. 속이 불편하시다면 시원한 콩나물 국밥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도토리묵입니다. 보통 도토리는 일부 나라에서 돼지 같은 가축의 사료로 사용될지 사람이 먹는 식품으로 활용되는 예는 없는데요. 이건 우리나라의 특별한 지형과도 연관이 아주 깊습니다. 우리나라는 국토의 약 칠십 퍼센트 정도가 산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도토리를 쉽게 얻을 수가 있고 거기에 비해서 먹을 것은 적기 때문에 도토리를 활용한 식품이 탄생할 수 있었던 것이죠. 도토리묵은 칼로리는 낮고 수분 함량이 높아서요, 다이어트 식품으로 아주 훌륭하고요. 탄닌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활성산소를 제거하여서 노화를 예방하고 심지어 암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위 점막 보호는 물론이고요, 설사를 완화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해서요, 노화 방지 및 성인병을 예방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다음은 간장게장입니다. 세계적으로 게 요리를 해먹는 나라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게는요, 그 모양새가 괴물처럼 생겼기 때문에요, 일반적으로 선호하는 식품이 아닙니다. 그나마 이탈리아와 같은 바다가 있는 지역 일부에서만 게를 먹는데 우리나라처럼 생게를 이용해서 게장을 담가 먹는 나라는 우리나라가 유일합니다. 게는요, 한의학적으로 살펴보면 차가운 기운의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몸에 쌓인 열을 내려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가을과 겨울철 건조한 날씨로 인해서 체내의 음기가 부족해서 얼굴이라든지 손발 등에서 열이 나고 입안이 자주 건조해지는 등 음허 증상을 완화해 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게는요, 어혈을 푸는 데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요, 소화불량이나 복통, 생리통, 숙취 등에 활용돼 왔었습니다.
영양학적으로도요, 게는 비타민 A나 B를 비롯하여서요, 미네랄도 풍부한데요. 단백질 비중이 높고 지방은 적어서요, 소화에 용이하고 게에 함유되어져 있는 타우린과 키토산은요, 혈관 건강과 소화기관의 활동성을 높이는 데 탁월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게장을 만들 때 들어가는 간장을 비롯하여서요, 고추라든지 마늘, 생강 등은요, 따뜻한 기운을 가지고 있어서 적절하게 균형을 맞추어서 남녀노소 누구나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식품으로 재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참외인데요. 참외는 영어로 코리안 멜론이라고 할 정도로 우리나라에서만 먹는 과채류입니다. 참외는 수분 함량이 높아서요, 갈증 해소와 이뇨작용이 좋고요. 칼륨과 비타민씨가 풍부해서 혈압 조절은 물론이고요, 피부 미용, 피로 회복에도 도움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베타카로틴도 함유되어져 있어서요, 항산화 작용과 간 해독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이죠. 참외도 가급적이면 깨끗하게 씻어서 껍질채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만 많은 세균에 노출되기가 쉽기 때문에요, 세척에 신경을 많이 쓰셔야 합니다. 다음은 골뱅이인데요. 골뱅이는 일본을 비롯하여서 일부 지역에서 먹기는 합니다만 우리나라처럼 일반적으로 먹지는 않습니다. 북유럽에서는요, 골뱅이가 처치 곤란한 식품으로 분류되어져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골뱅이는 우리나라에 수출을 하는 형편입니다. 골뱅이는 고단백 저지방 식품으로요, 체중 감량과 단백질 보충에 아주 좋습니다. 여기에 콘드로이친 성분도 함유되어져 있어서요, 보양식으로도 활용이 되고요. 골뱅이의 끈적끈적한 점액에는요, 히스친 성분이 함유되어져 있는데 이것은 피부 노화 방지에도 도움을 줍니다. 골뱅이는 혈액순환에도 좋고요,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서 독소와 노폐물 배출을 돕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깻잎도 우리나라만 먹는 식품인데요. 우리가 먹는 깻잎은 들깨의 잎으로요, 중국이나 일본에서도 생산은 되지만요, 먹지는 않습니다. 동남아에서는 깻잎보다는 고수를 더 많이 활용하고 있죠. 깻잎에는 엄청난 양의 철분이 함유되어져 있고요. 독특한 향이 있어서 육류의 잡내를 잡는데 향신료로 많이 활용되죠. 산낙지와 미더덕도 우리나라에서만 맛볼 수 있는 식품인데요. 산낙지의 경우에도 콘드로이친과 타우린이 엄청나게 많이 함유되어져 있어서 여름철 기력회복과 피로회복에 탁월한 효능이 있죠. 미더덕은요, 다양한 건강 효능을 가진 해산물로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서 동맥경화, 고혈압, 뇌출혈 예방에 도움이 되고요. 식이섬유 또한 풍부해서요, 변비 예방과 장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우리나라에서만 먹는 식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